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국가스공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한국가스공사는 실적이 이 가스의 판매 가격, 즉 도시가스 원료비하고 이거를 일반 민간에게 판매하는 거나 내지는 이런 산업용 가스로 판매하는 이 판매 가격에 이 차이에서 순이익이 많이 발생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연료비를 어떻게 연동시켜 줄 건지, 그리고 가스요금이 어떻게 되는지 이 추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요번에 이 지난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발생했던 미수금을 그대로 쌓아놓고 계속 가져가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그 이 한국가스공사가 미수금이 일부 쌓여있는 상황입니다. 이게 이 수입하는 천연가스비가 급등한 가격을 민간에 판매할 때 그 급등한 가격을 반영하지 않고 그 가격 이제 천연가스를 판매하면서 이거는 이제 그 일종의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이용된 건데요. 원래 공사는 그러라고 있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이러한 이 도시가스 이 미수금이 이 한국가스공사 내부에 쌓여있는 형국이죠. 그리고 장기적으로 천연가스비가 떨어지고 이제 원료비가 떨어지는 거죠. 원료비가 떨어지고 판가가 일부 상승되면서 이러한 이 차익에서 이런 미수금을 까나가게 됩니다. 예전에도 이 금융위기 때나 이런 위기가 왔을 때 이런 방식으로 해서 위기를 넘긴 적이 있어요. 물론 시간은 좀 걸립니다. 하지만 이 가스공사가 갖고 있는 이 미수금이 지금 당장 갚아야 될 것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쳐서 떨쳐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당장은 그렇게 큰 무리가 가진 않죠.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가스공사가 갖고 있는 이런 미수금이 많이 쌓이면 많이 쌓일수록 가스공사가 앞으로 탄력적으로 경기 변화에 따라서 가스요금을 이 적용하는 이런 탄력성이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. 자, 그 요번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이 손익 추이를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가스공사가 부정적으로 특히나 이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천연가스비가 요동을 치면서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전체적으로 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당기 순이익이 나빠지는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요. 요번 삼 분기 때는 그나마 좀 그 선방을 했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이 분기 때 실적을 말씀드리는 거죠. 상반기 전체로 따져서도 지금 이 요번 매출액 외형은 경기 침체 때문에 사용량이 줄면서 좀 낮아진 측면이 있지만, 또 그리고 이제 봄으로 접어들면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이 천연가스가 난방용으로 사용되는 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된 거고요. 그래서 매출 외형은 줄었지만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이 공공요금 인상한 부분이 반영이 되기 시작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영업이익도 흑자를 냈고 당기순이익도 흑자를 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한 것이죠. 그래서 가스공사의 주가가 지난번 유월달 들어와서 이 동해 유전을 개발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하긴 했었는데 그 이후로 다시 주가가 처음 출발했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왜냐면 실적이 그만큼 따라주지 못했기 때문인데 요번 이 분기 실적은 확실하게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이면서 주가를 밀어 올리고 있는 모습이죠. 하지만 이제 그 한국가스공사의 그 주가 발목을 잡는 건 바로 이 미수금 추이입니다. 미수금이 늘어나는 게 완만하게 줄어들긴 있, 있지만 미수금이 십삼조 원씩이나 쌓여 있다는 것은 큰 부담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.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거를 까는 게 있어서 천연가스 요금이 확실히 줄어들든지 아니면 이 공공요금이 그 지금 저 가스요금이 인상이 돼서 이거를 깍 그 미수금을 이제 줄일 수 있듯이 이런 쪽으로 가든지 해야 되는데 이 공공요금 인상은 전체적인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문제는 아닙니다. 그 지금 현재 한국가스공사의 최대주주는 이 정부입니다. 정부가 이십육 점 일오 퍼센트 갖고 있고 한국전력이 이십 퍼센트를 갖고 있죠. 그리고 한국전력은 이 한국가스공사가 수입하는 천연가스의 거의 반 정도를 발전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 부분에서 제값을 치러주면서 한국가스공사가 그나마 더 망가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. 여기에 이제 국민연금은 샀다 팔았다를 합니다. 국민연금은 어디까지나 이제 그 정부라고는 하지만 정부에 대해서는 좀 독립적으로 움직이는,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나 좀 다름이 없긴 하죠. 그래서 이제 소액주주들은 삼십팔 점 팔육 퍼센트라 실질적으로 한국가스공사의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삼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한국가스공사가 주가가 급등했을 때 특히 지난 유월 달에 이 동해 심해 그 천연가스와 이거를 그 개발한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주가가 갑자기 급등했었죠. 그때 이제 천연가스 이 석유와 천연가스 탐사한다는 소식 때문에 일종의 테마주 영향을 받아서 한국가스공사가 주가가 급등했습니다. 그때 이 국민연금도 바로 치고 빠져나왔죠. 일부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렇듯이 국민연금은 주식시장에서 샀다 팔았다 역할을 합니다. 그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매매를 합니다. 뭐 이 국민연금이라고 무조건 장기 투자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아니죠. 자, 그래서 한국공사, 한국가스공사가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각 증권사별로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를 다시 한번 공시를 했는데 대부분 다 그 목표 주가를 다 상향해서 올려서 발표를 했습니다. 그렇게 되면서 한국, 한국가스공사의 전체적으로 이 주가가 밀어 올려지는 그런 효과를 가져왔죠.
하지만 이제 이 지금 현재 이 한국가스공사의 주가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동해 그 석유 천연가스 탐사 계획입니다. 이게 이제 일종의 테마주 역할을 하는데요. 실질적으로 정부가 이 동해 심해저 탐사에 실제 돈을 쏟아붓겠다고 했고 일부 재정이 투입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 그런 영향으로 주가가 다시 들썩들썩 하는 것이죠. 근데 이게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, 왜냐면 이미 그 호주의 그, 그 이 석유 탐사 회사가 이미 십여 년 동안 훑고 간 건데, 그때도 이제 그 경제성 있는 석유나 천연가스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이 사업권을 반납하고 철수를 한 겁니다. 이제 한국석유공사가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그 새로 사업을 구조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일부 이 사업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의구심을 갖게 되고 있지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, 윤석열이 뭐 직접 발표를 해바라는 바람에 이게 좀 황당해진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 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이 가스공사에 투자하는 분들이 일종의 그 학습 효과가 돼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도 앞에서 보셨겠지만 전체 유통지분, 그러니까 주식수가 삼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시에 몰려버리면 주가를 급하게 밀어 올리기도 합니다. 이게 테마주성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될 종목이 돼버렸어요, 한국가스공사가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유월 달에 그 유월 삼십일 마지막 날 그걸 발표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이 가스공사는 랠리를 펼쳤고, 이 그 국민연금도 이 유월 달 초에 팔아버렸습니다. 일 퍼센트 정도 지분을 팔아버렸고, 그 위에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 몰랐겠죠. 왜냐면 이 테마주성으로 끌어올려주는 주, 주식은 솔직히 모릅니다, 어디까지 가는지. 왜냐면 이게 실적이나 객관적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따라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테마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알 수는 없죠. 하지만 이번 가스공사의 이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한 칠만 원 정도로 평가는 됩니다. 근데 앞에 보셨겠지만 미수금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미수금이 주가 할인 요인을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 이 그 가스공사의 주가는 지난번 테마주 바람 불어서 급등했을 때 육만 사천오백 원이 아마 즉 육만 오천 원 정도가 그 박스권 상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한국가스공사의 지금 주가를 밀어올리는 요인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동, 동해 그 심해저 석유 천연가스 탐사와 또 한 가지는 공공요금 인상입니다. 앞으로 한 이 년 동안 선거가 없기 때문에 그 사이에 가스공사나 그 한국전력이 원하는 공공요금 그 요구, 요구안을 정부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. 왜냐면 그동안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년 동안 계속 짓눌렀고, 또 그 일부 올려주긴 했지만 그 양이 한국전력이나 가스공사가 원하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큰 선거가 없을 때 많이 올릴 가능성이 크죠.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다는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가스공사의 주가를 움직이는 건 가스요금 인상, 그 다음에 앞에 말씀드린 동부, 동해 심해저 석유 천연가스 개발. 왜냐면 여기서 개발된 천연가스는 결국은 한국가스공사가 유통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런 것 때문에 이미 동해에서 한번 개발된 천연가스를 한국가스공사가 유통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또 할 거라는 것이죠. 그런 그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올리기 때문에 그런 뉴스에 민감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